안녕하세요. 여러분께 베스트 트렌드를 소개하는 베스트 프렌드 강선영입니다. 지난 1월 9일부터 10일까지 미국 라스베거스에 세계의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바로 세계 최대의 가전정보통신기술 전시회인 CES 2024가 열렸기 때문인데요. 이번 CES 2024는 글로벌 IT 기업과 한국 기업들을 비롯해 150여 개국에서 4천여 개 이상의 기업이 참가했답니다. 전 세계 내로라 하는 혁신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한데 모인 축제의 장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CES 2024 트렌드를 완전히 파악해보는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이번 CES 2024에서 주목받았던 주요 주제와 눈에 띄는 활동은 무엇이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CES 세계 소비자 가전 전시회는 매년 1월 미국 라스베거스에서 미국 가전협회 주관으로 개최되는 글로벌 가전제품 전시회인데요. 첨단 IT 기술이 적용된 가전제품의 최근 동향을 가장 잘 보여주는 세계적인 전시회입니다. 그런데 이번 CES 2024의 주제가 좀 특별했다고 하죠?
CES 2024의 테마는 All Together, All One으로 모든 혁신 기술과 산업이 모여 전 지구적인 과제를 함께 해결해 나가자는 의미를 담고 있죠. 그리고 5가지 메인 주제도 함께 공개했는데요. 최대 화두인 AI를 선두로 모빌리티, food agtech, health wellness tech, 지속 가능성, 인간 안보까지 모든 산업이 AI를 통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네, 이번 CES 2024는 엔데믹 본격화 이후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됐으며 참관객 수도 약 13만 명 수준으로 성황리에 마무리됐는데요. 이번 행사에 한국도 역대 최대 규모인 760여 업체가 참여하면서 통합 한국관 운영은 물론 각 기업의 첨단 기술과 미래 비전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CES 2024의 SK네트웍스에서는 최성환 사업총괄 사장을 비롯해 SK매직 대표, 엔코아 대표 등이 참석해 SK그룹 부스는 물론 AI 관련된 다양한 기업들의 부스를 참관하며 기술 트렌드를 파악했는데요. 특히 SK네트웍스와 파트너십을 맺은 보캐피탈, SK네트웍스가 지분 투자한 인공지능 스타트업 휴메인 등 주요 글로벌 비즈니스 파트너들과의 미팅을 통해 앞으로의 글로벌 협력과 네트워킹 강화에 나섰습니다.
네, 이번 CES 2024에서 SK그룹은 특별한 전시관을 선보였는데요. SK그룹은 다양한 탄소 감축과 인공지능 기술 역량을 선보이기 위해 행복이란 주제로 기후위기가 사라진 넷 제로 세상을 체험할 수 있는 테마파크 콘셉트로 전시관을 운영했습니다.
올해 CES 2024의 최대 화두는 인공지능 AI였습니다. 기조연설에서도 인텔의 최고 경영자 팻 겔싱어는 AI Everywhere, 모든 곳에 AI를 주제로 반도체와 소프트웨어의 AI 기능 활성화 사례를 소개했고, 유통의 월마트, 헬스케어의 엘레반스 등 각 분야 기업의 대표들이 AI로 달라지는 자신들의 산업을 소개하면서 AI로 연결되는 산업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 산업과 기업의 이목이 AI에 쏠린 상황에서 SK네트웍스는 AI 중심으로 지속 가능한 수익 창출을 위한 사업 구조의 진화를 모색하고 있는데요. 데이터 관리 및 솔루션 기업 엔코아를 최근 자회사로 편입해 경쟁력 있는 AI 솔루션 개발 스타트업에 투자를 집행하고 시너지 제고에 나선 것입니다. CES 2024가 진행되던 지난 1월 12일 SK네트웍스는 생성형 AI를 기반으로 고객사에 특화된 솔루션을 제공하며 private LLM 시장을 선도하는 업스테이지에 250억 원을 투자했죠.
그렇습니다. 이번 투자 체결 기념 행사를 기술 산업의 본거지라고 할 수 있는 미국에서 진행해 더욱 의미가 깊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CES를 휩쓸었던 핵심 주제 중 하나인 모빌리티는 올해에도 완성차 업계와 차량용 전장업계에서 큰 관심을 보였는데요. 이번 CES 2024에서도 소프트웨어 중심의 자동차와 인포테인먼트, 자율주행 등의 모빌리티 기술의 장이 열렸다고 합니다.
차량이 스마트폰을 넘어 집을 대체하는 또 하나의 생활 공간이 된다는 점에 주목해 차 안에서 즐기는 기술을 선보였고, 자율주행 기술도 기존 차량뿐만 아니라 농기계와 선박으로 확대되는 변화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맞아요. 우리 회사도 모빌리티와 관련된 다양한 사업들을 전개하고 있죠. CES 사상 처음으로 이번 CES 2024의 핵심 테마로 선정된 Food AgTech. 기후변화, 환경오염, 고령화 등으로 대두된 식량 안보와 지속 가능한 먹거리 문제를 AI와 빅데이터 등의 첨단 기술을 통해 해결하기에 이번 CES의 핵심 테마로 논의되었는데요.
SK네트웍스도 미국 등 글로벌 농업기술 영역의 성장성에 주목해 트랙터 무인 자동화 솔루션 기업 사반토에 약 52억 원을 투자했고, 스마트팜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기업 소스에이지가 조성하는 시리즈 A라운드에 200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매년 CES에서는 다양한 제품들이 혁신상을 수상하며 주목을 받아왔는데요. 이번 CES 2024에서도 313개사의 379개 제품이 혁신상에 선정됐습니다. CES 혁신상은 박람회를 주최한 미국 소비자 기술협회 CTA가 세계를 선도할 혁신 기술과 제품에 수여하는 상으로 CES 최고의 영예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SK매직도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SK매직은 CES 2024에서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 직수 정수기, 에코클린 음식물 처리기 총 3개 제품으로 혁신상을 수상했는데요. 기술, 디자인, 고객 가치 등 모든 항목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맞아요. CES를 비롯해 다양한 글로벌 무대에서 혁신적인 기술과 디자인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는 SK의 글로벌 경쟁력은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기업들의 축제 CES 2024. 수많은 기업 중에서도 뛰어난 기술과 경쟁력을 선보인 한국 기업들은 세계 산업을 이끄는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베스트 트렌드에서는 CES 2024 현장의 다양한 모습을 통해 SK네트웍스의 미래혁신 발전상까지 짚어봤는데요. 놀라운 일상생활의 변화, 그리 멀지 않은 것 같죠? 지금까지 베스트 트렌드를 소개하는 베스트 프렌드 강선영이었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유익한 트렌드로 찾아뵙겠습니다.